미북 회담이 끝난 <clears throat> 새벽까지, 예, 어제죠. 아직 잠을 안 잤으니까 오늘로 느껴지는데 어제 있었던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북한의 김정은, 트럼프 대통령이나 미국 측에서는 chairman이라고 표현을 했고, 싱가포르 언론은 처음에 김정은이 창이공항에 도착했을 때 dictator 김정은이 도착했다 이렇게 발표하는 걸 들었는데, 또 팍스뉴스에서도 dictator 김정은가 계속 이렇게 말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미국 측 트럼프 대통령은 계속 발언하는 게 chairman 김정은입니다. 어떤 단체 회장, 의장, state의 head가 아니라 국가의 수장이 아니라 어떤 반란단체의 수괴처럼 그렇게 chairman 김정은 이렇게 계속 하는 걸 봤는데, 지금 이 시점에서 이제 4개 항에 합의를 했고, 지금 이 시점에서 제가 생각할 때 김정은의 목숨을 노리는 세력은 미국이 아니고, 미국은 오히려 지금은 여러 가지 양보를 받아낼 때까지, 미국 편을 만들어 갈 때까지 김정은을 보호하려고 할 겁니다. 그러면 지금 김정은의 목숨을 노릴 수 있는 세력은 첫 번째 중국. 왜냐하면 북한을 친미국화하는 것을 두고 볼 수 없기 때문에. 두 번째, 북한의 군인들이나 내부 세력들. 핵을 포기한다는 게 북한 방송에서는 안 나왔거든요. 그냥 싱가포르에 갔다는 얘기만 나왔고 수뇌상봉을 위해서 갔다는 얘기만 나왔지 핵을 포기한다는 건 전혀 나오지 않았고, 마치 북한이 핵을 개발했기 때문에 미국이 끌려서 회담에 나온 것처럼 보도를 했는데, 사실이 밝혀지면 북한 내부에서 김정은을 제거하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 어느 정도 미국 편으로 끌어들일 때까지 죽임을 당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먼저 <clears throat> 어제 합의한 4개 항에 대해서 제가 혼자 번역을 해봤는데요. 1항은 그냥 별거 없습니다. 양국 국민들의 평화와 번영을 향한 열망을 받들어 두 나라가 관계를 이루어 새로운 관계를 형성할 것을 만들어 나갈 것을 선언합니다. 뭐 이런 내용이고, 2번은 한국 언론에서 뭐 한국 언론은 안 봐서 모르겠지만 마치 체제를 보장해주는 조항이라고 말하는 것 같은데 제가 읽어보니까 The US and the DPRK will join their effort to build a lasting and stable peace regime. Peace regime 그러면 평화 시스템 또는 평화 체제 on the Korean Peninsula. 그러니까 북한의 평화 체제가 아니라 한반도의 평화 체제, 한반도의 평화 시스템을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평화 시스템을 미국과 북한 양측에서 평화 시스템을 만들어 가는데 노력할 것에 동참할 것이다. 뭐 그렇게 간단하게 쓴 거에 아무 의미가 없는 북한 체제를 보장한다는 말이 하나도 없어요. 그 다음에 3번은 북한에게만 해당되는 건데요. Reaffirming the April 27, 2018 판문점 Declaration. 판문점 선언, 4.27 판문점 선언을 재인식하면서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를 향한, 이게 누구냐면 북한이 DPRK만 해당되는 거예요. The DPRK commit, 북한은 4.27 판문점 선언을 재인식하면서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를 향한 일에 동참할 것을 엄숙히 약속합니다. 북한만 해당되는 거예요. 북한만 완전한 비핵화를 하겠다는 약속을 한 거예요. 이거는 뭐 자기들이 reaffirming 재확인하면서 그 북한이 the DPRK commit, DPRK 북한이 선언한다, 약속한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이건 북한에만 해당되는 얘기라서 미국이 4.27 판문점 선언을 인정했다는 건 아닙니다. 네 번째, 이거는 이제 양측의 포로에 대한 건데 양측은 미군 유해와 미군 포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지체 없이 원위치 상대편으로 돌려줄 것을 엄숙히 약속합니다. 뭐 이런 내용의 네 가지인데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대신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저녁 때 해질녘에 이제 기자회견을 보면서 느낀 건 인도 태평양 방어선에 중국을 포위하는 인도 태평양 방어선에 북한을 포함시키려 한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동북아에서는 일본과 북한이 미국의 가장 중요한 동맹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가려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의 멱살을 잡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 미국 플로리다의 별장으로 또 부르고 또 계속 만남을 가지면서 이제 미국의 동맹으로 그러면서 그 김정은이 통치할 수 있게 보장을 해주면서 더 이상 인권 문제나 납치자들을 앞으로의 회담에서는 석방하는 이런 문제들로 나갈 거 하나하나 나갈 것 같고요. 오늘, 아니, 어저께 회담에서는 첫 번째였기 때문에 이런 전체적인 윤곽만 했고, 지금은 일단은 그리고 아브라함 탱크가 신의주에서 출발해서 북경까지 점령하는 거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북한이 미국과 동맹이 되고 싶은 거는 김일성 때부터 소원이었고 김정일도 그런 말을 했고 적화된 한반도에 미군이 굳이 떠날 필요가 없다는 말을 김대중한테 해서 김대중이 내려와서 통일된 이후, 즉 적화 통일된 이후에도 미군이 계속 머물도록 김정일과 약속을 했다, 그런 말을 했었었습니다. 다만 북한은 그 독재 체제를 인정해 달라는 건데 미국은 지금 멱살을 잡았기 때문에 독재 체제를 김정은이 지배하는 상황에서 독재가 안 일어나도록 감시를 하게 미군이 들어가서 그런 쪽으로 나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질문 답변 중에, 기자회견 중에 이제 더 이상 한미 연합훈련을 할 필요가 없다. 그건 tremendously extreme, 엄청나게 비싼 expensive한 그런 돈이 들어가는 훈련을 효용도 없는 걸 할 필요가 없다. 안 하겠다. 한미연합훈련은 폐지. 뭐 그런 얘기를 트럼프 대통령이 하셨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지난 수십 년 동안 매년 빠지지 않고 엄청난 돈을 들여서 한국이 뭐 돈을 대주는 것도 아니고 미국인의 세금으로 그런 훈련을 시켜주고 새로운 전략 전술과 새로운 무기 체제 속에서 어떻게 훈련을 하는지를 가르쳐줬지만 정작 미국이 그 훈련이 필요할 때 훈련의 결과 그걸 써먹으려고 했던 작년 2007년 하반기나 Fire and Fury, 그 화염과 분노 작년 9월이나 10월이나 올해 3, 4월에 북한을 치려고 했을 때도 한미연합군의 그 훈련은 아무 소용이 없었던 거거든요. 돈만 나가지. 미군이 단독으로 해도 아무 문제가 없는 건데 뭐하려고 돈을 거기 꼬라박냐 그거예요. 그러니까 한미 훈련, 연합훈련은 굳이 필요 없는 걸 할 필요가 없다. 앞으로 이제 한국은 북한이 미국의 중요한 동맹이 되면 한국은 동맹이 될 필요가 없다. 남한이 북한에 의해서 연방제에 의해서 적화 통일이 되든 경제가 망가지든 내 알 바 아니다. 중요한 거는 북한을 우리 편으로 끌어들일 수 있는 작업을 하고 시작했는데 이 작업이 성공하면, 잘 되면, 트럼프 대통령이 이 북한과의 관계가 잘 되면 굳이 주한미군을 그 32,000명의 주한미군을 자기 집으로 돌아가게 하겠다 그런 말씀을 하신 게 굳이 한국을 동맹으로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김정은만 잡으면, 김정은한테 시키면 김정은이 문재인의 레지먼 즉 신하니까 김정은한테 시키면 김정은이 또 문재인한테 명령하면 김정은 말을 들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김정은을 잡고 있으면 시진핑이 함부로 못합니다. 그 미군이 신의주에서 탱크 몰고 북경을 점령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굳이 한국과의 동맹은 이제 청산을 하고 아직 유동적이지만 북한이 말을 잘 듣고 잘 발전돼 가면 북한과 동맹을 맺겠다는 겁니다. 세계 전략상 인도 태평양 라인에서 가장 핵심적인 곳이 북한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앞으로 한동안은 북한의 김정은이가 미국에 상당히 발을 들여놓기 전까지는 김정은이가 중국이나 북한 내부에 의해서 안 죽는 게 미국으로서는 중요할 것 같습니다.